또 여인형 방첩사령관 하는 거 보면은 전두환 차지철 같아서 아주 좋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방부 국정감사에서 민주당 박선원 의원에게 마치 전두환 같다는 말을 들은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 실제로 십이 삼 계엄이 성공하였다면 여인형은 천구백칠십구 년의 계엄사령부 합동수사본부장 전두환과 같은 역할을 수행하였을 겁니다. 당시 전두환은 합동수사본부장이라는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유력한 군부대 지휘관들과 함께 십이 십이 쿠데타를 통해 방해 세력을 제거하고 국가 권력을 독점하여 끝내 대통령의 자리에까지 오를 수 있었습니다. 만약 십이 삼 계엄이 성공하였다면 여인형은 막강한 권한과 무력으로 모든 국가 권력의 독점을 노릴 수도 있는 전두환의 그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이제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에 불법 계엄이 선포될 수도 있다는 것을 예상이나 하셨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계엄이 성공하였다면 대한민국에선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요?